오늘 이 시간에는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을 가지고 믿음이 없이는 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우리 하나님의 말씀, 오늘 본문 말씀 우리 믿음으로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제가 한번 더 읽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오늘 본문 말씀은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장이라고 되어 있는 히브리서 11장에 기록된 말씀인데요. 자, 믿음과 믿는 것의 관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단순히 믿음이 있다고 해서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을 따르는 행함이 있어야 함을 지금 이 본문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으면 뭘 해야 된다고요? 믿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무슨 당연한 말을 하고 있냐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안타깝게도 믿음이 있어도 믿지 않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믿음이 있다면 두 가지 사실을 반드시 믿어야 하는데 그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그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자, 이번 주 불어 성경 공부 시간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나누었었는데 오늘 다시 한번 이 시간도 이렇게 나누려고 하는 것은, 자, 불어에서는 믿는다는 동사가 뭐예요? croire. Croire라는 것은 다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당연히 이제 불어 성경에도 이 불어 성경에 이 croire라는 단어가 많이 사용이 되는데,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이 croire à Dieu라는 말을 쓰고 어떤 경우에는 croire en Dieu라고 이렇게 두 분류로 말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차이점이 무엇인가 해서 찾아보니까 그 차이점을 오늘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했는데, 자, croire à Dieu라는 말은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다, 즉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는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croire en Dieu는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는 것, 다른 말로 뭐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때에는 반드시 이 두 가지 사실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우리는 croire en Dieu만 하는 게 아니라 croire à Dieu, croire en Dieu. 그러니까 두 가지를 동시에. 그런데 사실 첫 번째로 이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는다면 당연히 하나님을 신뢰할 수도 하나님의 능력을 믿을 수도 없겠죠. 그러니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믿는 것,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 것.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의 계심을 믿어야 하는 것이고, 그렇게 삶 가운데서 계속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또 믿을 때 우리의 믿음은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믿음과 믿는 것의 관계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다고 끝난 게 아니라 믿음이 있다면 믿어야 한다라고 그 관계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내가 무엇을 믿고 있느냐에 따라서 나의 믿음은 올바르게 성장할 수도 있고 잘못된 방향으로 성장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 무슬림들도 다 믿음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도 믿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잘못된 가짜신 알라를 믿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믿음은 우리가 가진 믿음과는 전혀 다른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믿음이라는 단어를 쓴다고 해서 같은 믿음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들 중에 무슬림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게 되면 그의 믿음은 우리와 같은 믿음이 됩니다. 자, 이처럼 내가 지금 믿고 있는 것이 결국 나의 믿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믿고 싶은 것만 믿다가 보면 그것이 나의 믿음이 돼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 우리는 믿고 싶은 것을 믿고 싶어 합니다. 내가 믿고 싶은 것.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냥 누가 말하는 그런 것. 그러니까 올바른 믿음을 가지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 무엇을 믿고 있는지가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자, 오늘 내가 믿어야 하는 두 가지, croire à Dieu 그리고 croire en Dieu. 즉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고 그리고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는 것. 즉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는 비로소 올바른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 기록된 말씀에 근거하여 하나님을 믿어야지만 올바른 믿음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가장 위험한 그리스도인은 성경을 읽지도 않고 기록된 말씀에 근거하지도 않고 누군가가 그렇다더라 라고 하면 그런 줄 알고 믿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막연하게 믿는 믿음이 아닌 성경에 기반을 둔 믿음을 가지기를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자, 성경에 기반을 둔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믿어야 하는데, 자, 이 말씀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말씀임을 믿는 것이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기본에 깔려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디모데후서, 우리가 잘 아는 디모데후서의 말씀합니다. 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자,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그래야지만 거기에 기록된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통해 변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믿어야지만 이 말씀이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는 사실 또한 믿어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 또한 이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줄 믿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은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을 믿으십니까? 아멘. 당연히 믿으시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줄 믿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특별히 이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 정말 감사한 게 뭐냐면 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그냥 그대로 믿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믿으려고 막 노력을 하는 게 아니라, 아, 진짜 믿어지지 않지만 예수님이 오신 거 내가 믿어야지 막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믿어지는 것. 이건 정말 놀라운 은혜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 중에 정말 가장 큰 은혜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때로는 그걸 잊고 있죠. 자, 내가 직접 눈으로 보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말이 믿어지는 것. 아브라함이 100세의 아들을 얻게 되었다는 말이 믿어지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셨다는 그 말이 믿어지는 것. 또 광야에 만나를 내리셨다는 말이 믿어지는 것.
난 그 자리에 있어 보지도 않았고 본 적도 없는데 그냥 믿어지는 것. 무엇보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믿어지는 것. 그분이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나를 위해 고난을 당하시고 돌아가셨음이 믿어지는 것. 그리고 그분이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이 믿어지는 것. 그리고 그분이 오늘 나와 함께 하심이 믿어지는 것. 다 놀라운 은혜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믿고자 해서가 아니라 믿어진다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나에게 이 믿음이 있다고 할지라도 내가 노력하지 않는 이상 이 믿음이 그냥 자동적으로 유지가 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비록 지금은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이 내가 다 믿어진다 할지라도 내가 계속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계속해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면 그 믿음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말입니다. 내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지 않고 계속해서 의심을 하거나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지 않고 다른 것을 더 신뢰하고 다른 사람을 더 의지한다면 언젠가는 그 믿음이 점점점 약해지다가 그냥 완전히 그 믿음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말입니다. 실제로 신앙생활을 하다가 믿음을 다 저버리고 세상으로 돌아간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성경에도 바울과 함께했던 자들 중에서도 그냥 세상으로 돌아간 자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어떤 핑계를 대서든 계속해서 그냥 말씀 읽는 것을 게을리하고 기도하는 것을 게을리하고 예배 자리에 나오지 않는다면 믿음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믿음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지 않는데 그냥 그 믿음이 내 안에 그냥 늘 남아있을 수는 없다는 것이죠. 자, 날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예배 자리를 지키지 않는 사람이 믿음을 잃어버릴 가능성은 너무나 큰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 믿음을 잃어버릴 가능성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로마서 10장 17절이 말씀하죠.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자, 지난 토요일에도 그 목사님을 통해 말씀을 받았지만 우리가 모이는 목적은 뭐라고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함입니다.
예배를 통하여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통해 믿음이 자라가기 위함입니다. 자, 모이는 목적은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함께 찬양하고 함께 말씀을 받고 함께 기도하기 위함인데 그 방향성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모이는 목적에 대해서도 불분명해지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주신 목적은 함께 자라가게 하기 위함입니다. 나 혼자 자라는 게 아니라 서로 서로 함께 자라가기 위해서. 혼자 있으면 세상에 이런저런 것들에 그냥 너무나 쉽게 마음이 빼앗겨 온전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지 못하고 의심하게 되고 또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자들이, 그냥 죄인들이 모여서 한자리에서 함께 예배함으로 믿음이 함께 자라갈 수 있도록 공동체를 세워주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 히브리서 10장에 보면 24, 25절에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으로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그런데 마지막 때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사단의 방해와 공격은 더 심해져서 공동체 안에서 사랑 대신 뭐가 더 많이 자리 잡아요? 미움이. 서로에 대한 미움, 서로에 대한 정죄, 그리고 격려하는 대신 오히려 판단을 하게 되므로 사람들 사이가 틀어지고 갈라져서 모이는 것을 피하고 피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아니, 이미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인 그게 아닌데 사단이 원하는 뜻을 따라서 내가 모여봤자 어차피 가면은 보기 싫은 사람만 있는데 내가 가서 모이면 뭐하냐 그러면서 그것을 모이기를 폐하고 사랑 대신 미움, 판단만이 자리 잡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모여서 함께 예배하며 함께 말씀을 들어야 함께 믿음이 성장할 수가 있는데 모이지를 않고 내가 가기 싫다라면서 모이지 않고 말씀을 듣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믿음이 자랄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믿음을 잃어버리게 되고 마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믿음이 있다고 그냥 그 믿음이 자동적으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믿는 것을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그 어떠한 순간에도 멈춰서는 안 되는 것, 하나님을 믿기에 말씀을 읽고 하나님을 믿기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믿기에 예배 자리에 나와야 합니다.
어제 내가 믿었다고 해서 내가 오늘 안 믿어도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어제 내가 기도를 많이 했다고 해서 내가 어제 무려 기도를 2시간이나 했기 때문에 오늘 기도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고, 어제 내가 그냥 말씀을 너무 많이 읽었기 때문에 오늘은 내가 안 읽어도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지난달에는 그렇게 막 매일마다 빠지지도 않고 모든 예배를 다 드렸으니까 이번 달에는 좀 쉬어도 되는 것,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순간마다 계속해서 쉬지 않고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어야 하고, 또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믿는 것을 멈출 수 없다는 말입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야 한다는 말인데, 그래야지만 우리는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오히려 우리의 믿음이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이 오셔서 내가 너 믿음 크게 해줄게 하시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믿음을 성장은 내가 믿느냐 안 믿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자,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우는 아브라함이 과연 처음부터 그의 믿음이 좋았을까요? 믿음이 좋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했을 때 그냥 너무 믿음이 처음부터 좋았기 때문에 떠날 수 있었던 것일까요? 그에게도 처음에는 그 말씀을 듣고 뭐지 하고 나서 떠났다가 의심이 드는 순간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아, 내가 지금 이 집을 떠난 것이 과연 잘한 것일까? 아, 지금 하나님이 나한테 뭐 자녀를 주신다고 했는데 자녀를 정말 주시기는 하는 것일까? 근데 그때마다 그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하나님이 계심을 믿었고, 그래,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지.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셨잖아. 그래, 하나님은 살아계시오. 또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실 것을 계속해서 믿고 또 믿었을 때, 그래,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실 거야 라고 믿었을 때, 그렇게 의심이 찾아올 때 믿었고 걱정이 찾아올 때 믿었을 때 그의 믿음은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성장해서 결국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려지게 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15년이라는 시간 동안 인내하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인내하게 하실 때에도 분명한 이유가 있다고 야고보서 1장 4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기다리는 시간 동안 나로 하여금 계속해서 믿고 또 믿게 하여 결국에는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믿음을 소유하게 하시기 위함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도, 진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으며 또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믿으며 나아갈 때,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믿음은 지속적으로 성장해 나갈 줄 믿습니다. 자, 그러므로 인내하며 믿고 또 믿고 또 믿으시기 바랍니다. 의심이 찾아올 때 다시 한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근심이 찾아올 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두려움이 찾아올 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어떻게 다윗이라고 골리앗 앞에 나아갈 때 그의 마음에 두려움이 없었겠습니까? 어떻게 다윗이라고 사울 왕에게 쫓겨서 광야에서 도망다닐 때 근심이 없었겠습니까? 어떻게 다니엘이라고 사자굴에 던져지는 그 상황이 무섭지 않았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라고 해서 풀무불에 던져지는 그 상황이 두렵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러나 그들이 어떻게 고백했는지를 보면 다니엘서 3장 17절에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다. 이제 사실 이 한국말 번역을 보면 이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렇게 뭐 전제 조건을 한 것처럼 보이는데 불어에 보면은 그게 없습니다. Notre Dieu que nous servons peut nous délivrer de la fournaise ardente et il nous délivrera de ta main ô roi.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전제에 깔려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살아계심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냥 나를 반드시 건져주실 거라는 그 믿음이 있었고 계속해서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믿음의 선포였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 것을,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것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기에 그들은 이렇게 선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 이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자, 분명 그들이 평소보다 7배나 뜨겁게 달구어진 그 풀무불에 던져졌지만 놀랍게도 그들은 전혀 불에 타지 않았고 그 안에서 그들과 함께 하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풀무불 가운데서 주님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은 그들에게 이제 어이 뭐지 하면서 나오라고 했고, 그들은 진짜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마치 그냥 잠깐 찜질방에 들어갔다 나온 것처럼 그 풀무불에서 나옵니다. 자, 그곳에 나온 그들의 모습을 본 모두가 다 놀랄 수밖에 없었다고 27절에 말합니다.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르지 아니하였고 겉옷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오늘 하나님을 믿고 또 믿는 자에게 이와 같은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날 이들은 그들의 믿음대로 풀무불에서 구원을 받기도 했지만 특별히 이 시간은 그들의 믿음이 한 걸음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아, 진짜 하나님은 우리를 풀무불 가운데서도 건져주시는구나. 그 이후에 그들이 뭐가 두려웠겠습니까? 그러니까 계속해서 그냥 믿음으로 살았겠죠. 그래서 욥이 한 유명한 고백이 있지 않습니까? 욥기 23장 10절에 우리 아까 찬양에서도 고백했지만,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풀무불에 들어갔다 나온 그 세 사람의 믿음이 순금과 같은 믿음이 되어 나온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로 인내하게 하시며 단련하시는 이유는 우리의 믿음이 순금같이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의 믿음이 단번에 그냥 막 엄청난 믿음, 순금과 같은 믿음이 될 수는 없기에 계속해서 계속해서 연단 과정을 통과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도대체 언제까지 연단 과정을 통과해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의 믿음이 구원받아 천국에 들어가는 믿음이 될 때까지. 자, 베드로전서 말씀을 보면 베드로전서 1장 6절부터 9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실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분명한 것은 우리의 믿음이 진짜 확실한 믿음이 될 때까지 계속해서 연단 과정을 거치게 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어떤 과정을 지금 통과하고 계시던지 계속해서 믿고 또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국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 것, 그리고 그분은 당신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는 것 밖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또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정말 믿으신다면 계속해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그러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삶, 또 예배하는 삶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계속해서 성장하게 될 뿐만 아니라, 구원에 이르는 믿음으로 성장하게 될 뿐만 아니라 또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응답을 보게 되는 날 역시도 우리의 삶에 반드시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사야서 14장 말씀을 읽고 말씀을 맺으려고 하는데요. 오늘 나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으로 반드시 우리 모두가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사야서 14장 24절부터 27절까지 말씀인데요. 한번 우리 한 목소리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내가 앗수르를 나의 땅에서 피하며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으리니 그때에 그의 멍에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고 그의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라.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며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 손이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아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믿고 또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이미 경영하신 것, 계획하신 것 반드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 가운데 정말 그 일을 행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그래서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우리 또 찬양 드리고 우리 결단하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까 우리 마지막으로 드렸던 찬양을 우리 다시 할 때 이 찬양을 사실 이렇게 잊고 있었는데 어느 날 문득 이 찬양을 이렇게 듣게 되었고 이전에 우리 고 김강신 목사님께서 이렇게 spiritual leader로 사랑의 불꽃을 섬기실 때 이 찬양을 하시던 모습이 아직도 저는 기억이 납니다. 진짜 나 약해 있을 때에도 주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진짜 막 믿으면서 막 선포하시던 그 모습, 주님만이 내 힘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도움이시라는 그 고백을 막 하시던 그 고백이 저는 그때 이제 같이 이렇게 뭐 찬양팀으로 섬기면서 솔직하게 속으로 때로는 너무 피곤해서 다 적당히 좀 그만하시지, 이렇게 자꾸 반복을 많이 하시나 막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그것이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이었는데, 그렇게 간절하게 주님의 앞에 찬양하는 그 모습, 하나님께서 원하시던 모습이었는데 내가 그렇진 못했구나. 그래서 오늘 이 찬양을 정말 고백이 내가 정말 오늘 내 삶 가운데 무엇이 보이지 않아도 또 여러 가지 시험 가운데 있고 정말 문제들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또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며 이 찬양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 우리의 믿음은 오늘 또 다시 한번 더 한 단계 성장하게 될 뿐만 아니라 또 반드시 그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삶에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 이 시간 우리 귀한 우리 믿음을 가지고 이 찬양 드리고 우리 결단하는 기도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